아, 늦게.
아. 어?
<laughs>
맞아? 왜 안 옴?
어? 아무도 없어.
아, 저쪽 간다. 저쪽 내린다.
무슨 소리야?
저쪽 내린다.
지금 최소 세 팀이 있구만.
리피터?
좆됐다 없다.
아니, 황금 샷볼? 뭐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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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민아, 네가 총알을 내 거 다 막으면 어떡해? 아니, 경민아!
죽었죠?
씨발 잡는 건데 그냥 내가.
아, 있다고 말하던가.
아씨.
컷. 이지하죠?
아니, 나부터 살려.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살려. 나부터 살려. 아니,
아쉬운 거지. 이미 눌러버렸어.
바로 앞에 나 있었는데 심지어.
결국엔 내가 증명했죠?
아니, 이 새끼는 네메시스 들고 왜 졌어? 얘 뭐야?
어? 내가 슈퍼펀치 달렸거든. 트테다.